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오십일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이사야 오십이 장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 쪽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삼십 쪽 이사야 오십이 장 십오 절 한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예, 오늘은 이사야 오십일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받는 종, 고난받는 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에 나와 있는 우리 포인트를 먼저 함께 읽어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사 쪽에 있는 포인트, 고난받은 종입니다. 시작. 건축자의 버린 돌 같은 구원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퉁이의 머릿돌을 삼으실 것이요 은혜의 사건을 예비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게, 읽게 될 말씀은요, 포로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지는 이사야 이 부의 마지막 예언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십오 장까지 이 부가 끝나거든요. 어, 어제 그제 보았던 사십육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은 약간 책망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왜 책망이었냐면 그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포로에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 이제 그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 그러니까 이 우리가 포로로 잡혀있는 이 기간들이 우리에게 있는 이제 믿음의 불순물을 빼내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용서를 받고 돌이키는 시간으로 그렇게 바라보는 이들이 아니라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가는, 오히려 멀어져가는 그들을 향한 메시지가 우리가 사십육 장부터 오십 장까지 보았던 약간 책망 섞인 말씀이었다면, 이제 이사야 이 부 마지막 오늘 우리가 읽을 메시지는 아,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비록 하나님 앞에 죄 짓다는 사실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아픔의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중심으로 선포되는 마지막 위로와 회복의 메시지가 바로 오십일 장부터 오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내용 가운데 특별히 고난의 종, 마지막 종의 노래가 한 개 더 소개되고 있는데요. 어, 오십일 장부터 오십오 장까지인데 사실 오십오 장의 말씀은 은혜로의 초대, 이 말씀은 어, 수요일 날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말씀이고 시장의 언어로 되어 있던, 아, 그리고 오십사 장의 말씀은 오늘 제가 주일 낮에 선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새벽에는 오십일 장부터 오십이 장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또 하나님을 아는 자들, 비록 고통당하고 있지만 그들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통해서 동일하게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함께 듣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희망의 메시지는 뭐냐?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 메시지를 전할 어, 그 대상들을 딱 호출하면서 메시지를 시작해요. 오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세요. 어, 그 전에는 막 패역한 자들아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세요. 누구를 호출하고 누구를 찾으면서 그들을 향해 선포하냐면 오십일 장 일 절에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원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포로 가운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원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뿐만 아니라 오십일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의를 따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자들, 비록 고난 가운데 있고 포로 가운데 있지만 그 믿음의 이들, 믿음을 끝까지 잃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선포하냐? 오십일 장 이 절에 보십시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생각해 보래요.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정말 포로로 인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 찾고자 하는 이들에게 아브라함과 사라를 예를 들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이 이제 어, 아브라함과 사라를 얘기하면서 내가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너희에게 반드시 축복하고 번성하게 해줄 것이다 얘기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고향이 어디였죠? 갈대아 우르예요. 그 갈대아 우르가 지금 어디 땅이에요? 바벨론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 갈대아 우르 그 땅 지역입니다. 자, 그 땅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불렀을 때 이 이사야에만 있는 특별한 내용이 있어요. 창세기에 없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언제 불렀냐? 혼자 있을 때 불렀다고 이사야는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세요. 오십일 장 이 절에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이런 말은 창세기 십이 장에 없어요. 여러분, 이 혼자 있을 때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혼자 있지 않았잖아요. 올 때 누구랑? 자기 아내랑 같이 왔잖아요. 이 혼자 있을 때란 말은 자식이 없었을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었을 때, 아브라함이 그 당시 출발할 때 칠십오 세였고 사라가 육십오 세였으면 당연히 여러분 자식이 있어야죠. 혼자 있을 때란 말은 자식이 없었다, 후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사라는 젊었을 때부터 자녀를 잉태하지 못하는 상태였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혼자 있을 때 혈혈단신으로 외롭게 거하는 아브라함과 아이를 낳을 생산 능력조차 없는 사라를 부르셔서, 그런데요, 그러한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를 부르셔서 여러분, 그들의 자손이 어떻게 됐죠? 하늘의 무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열국의 아버지요. 아브라함이 그 뜻이잖아요. 열국의 어머니요. 그 뜻이 뭐예요? 사라잖아요. 열국의 아버지로 번성과 축복을 주셨지 않느냐. 예. 거대한 민족을 이루게 하신 그 일을 회상하게 하게, 하게끔 하면서 이스라엘의 그 남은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향한 믿음을 잃지 말고 구원과 회복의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생각해보라. 너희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이었다. 어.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예. 그런데 그들, 하나님께서 과거 바로 여기서부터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희를 반드시 어떻게 하리라? 축복하리라.
아멘을 좀 크게 하셔야지 여러분 것이 되죠. 아멘, 아멘. 우리 조광재 권사님 옛날에 아멘 막 이렇게 하셨는데 생각나요. 예. 우리 교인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 자기 거 되게. 예. 그러면서 오십일 장 삼 절에 어떤 축복을 받느냐, 어떻게 축복을 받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냐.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뭐가 있다? 기뻐함과, 두 번째 즐거워함과, 세 번째 감사함과, 네 번째 창화하는 소리. 여러분, 창화가 뭐냐면 부를 창자 화답할 화자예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면, 제가 노래 부르면 여러분이 화답하는, 그러니까 찬양의 소리, 화답하는 노래의 소리, 예, 기쁨의 소리, 노래 소리지요. 뿐만 아니라 오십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시게 되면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그들은 대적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처럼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고, 옷을 좀이 먹잖아요. 뿐만 아니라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다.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여러분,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보면서, 예, 제가 이 찬양이 생각나요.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쓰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그 다음 뭐예요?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여 실망치 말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예, 조금 이제 막 아멘 소리가 커졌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신다고, 그 믿음 잃지 말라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그들을 향해 그 믿음 잃지 마라, 그 소망 잃지 마라. 내가 너를 아브라함과 같이, 사라와 같이 반드시 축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축복하는, 축복을 약속하는 그 사람은 도덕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윤리적으로 똑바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호와를 찾는 자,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자, 또한 하나님의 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마음의 율법, 곧 마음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기고 있는 자, 바로 그 자가 그 축복의 주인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의 소리가 속히 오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 지금 너희의 기도를 바꾸라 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의 기도를 바꾸라. 무슨 말이냐? 이제 선지자는 선민의 구원을 향해, 아 그래, 하나님 앞에 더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 앞에 오십일 장 구 절에 뭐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냐면, 예언하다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팔이여 뭐라고 해요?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깨단 말은 뭐예요? 딱 깨버리는 게 아니라 잠에서 깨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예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주님 깨어나고 주셔서, 깨어나셔서 능력을 베푸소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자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오십일 장 십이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어떤 자이기에 두려워하느냐? 너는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여기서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두려워하느냐, 이 말은 어제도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야, 너희가 어떠한 자, 너희의 거룩한 정체성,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내가 택한 족속이고 나의 사명을 붙잡는 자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인데 너희가 어떤 백성인데 그렇게 두려워하고 항상 두려워하고 종일 두려워하고 어, 염려하고 왜 나를 잊어버리고 공포에 떨고 그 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느냐? 내가 조속한 시일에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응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 말은 책망 섞인 그런 어떤 하나님의 응답이죠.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거예요. 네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서 너를 업고 품고 그래서 지킨 그 백성인데 네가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그 응답을 들은 선지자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간 책망 섞인 그 응답을 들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뭔가 각성을 촉구하는 외침이 세 개의 단락 가운데 이제 이어져 갑니다. 그 세 개의 단락에 그 세, 세 번의 외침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외쳐요. 그 첫 번째 외침이 오십일 장 십칠 절이에요. 보세요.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여러분, 이것은 세 번의 강조죠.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두, 두 번째 외침은 오십이 장 일 절이에요. 뭐라 그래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또 세 번에 계속 반복하죠. 또 세 번째 오십이 장 십일 절에 보세요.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여러분, 이 외침은 이사야가 자신의 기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성을 촉구하는 거예요. 자신은 뭐라고 기도했죠? 하나님 앞에 오십일 장 구 절에 여호와여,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셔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 기도가요, 참 좋은 기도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왜 이 기도를 들으고 너는 왜 어떠한 자이기에 그렇게 해서 책망 섞인 말을 했느냐? 이 기도가 자칫 이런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이 깨서 깨서 일어나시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라는 그 기도일 뿐만 아니라 그 말은 역으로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이 깨시지 않으셔서 아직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은 더 깊이 가면 하나님께서 잠들고 계셔서 지금 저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내가 아니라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깨지 않았으면, 옛날부터 계속 깨 있었으면 우리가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고 지금이라도 빨리 깨셔갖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라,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네가 어떠한 자이기에 두려워하냐? 하나님께서 책망을 받고 이사야가 이제는 그 깨라는 말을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를 이렇게 바꾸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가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자신을 향해서 내가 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이 내가 바벨론에 온 것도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깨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 또한 하나님이기 전에 누가? 내가 깨어요. 내가 깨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를 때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그 사랑을 믿고 있다면, 날마다 우리를 손바닥에 새기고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깨어 있으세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누구냐? 우리가 잠들어 있어서 그래요. 우리가 잠자고 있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여호와여 깨소서 깨소서 일어나소서 능력을 베푸소서가 아니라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깰지어다, 힘을 낼지어다. 여러분, 자기를 깨우는 이 기도의 대가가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그의 시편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깨우는 기도를 드렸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란 말이지. 다윗은 자기 자신을 향해서 선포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하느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게 다 자기를 깨우는 기도란 말이에요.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않는 것이 문제의 출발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이 깨어있지 않기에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나를 깨우자. 우리를 정말 우리를 깨우고 나를 깨움으로 우리를 향해 스스로를 향해 선포함으로 그 기도를 통해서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 기도를 바꾸라는 거예요. 기도를 바꾸라. 세 번째 하나님의 메시지가 뭐냐면 보라 역전되리라. 보라 역전되리라. 이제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새로운 마지막 종의 노래의 서론부가 시작됩니다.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그러면서 이제 이어지는 오십삼 장 전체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여호와의 종 마지막 네 번째 노래, 고난의 종으로서의 메시아를 예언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보내셔서 어떻게 한다고 지금 예언하고 있어요? 그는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며 징벌을 받아 고난을 당하는, 그리고 그가 찔리고 상하고 징계를 받고 채찍이 맞음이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을 이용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 오실 메시아는 어제도 말씀드린 자발적인 순종으로, 비겁한 어떤 굴복과 굴종이 아니라, 복종이 아니라 자발적인 순종으로 고독하고도 철저한 희생을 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예언한 노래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시작되고 되어서 오십삼 장까지 이어지는 이 고난의 노래 종의 중심에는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아낌없는 고난과 우리를 위해서 핍박당하시는 고난의 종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것만 보면 이 고난의 종의 노래는 절반만 보는 거예요. 잘 보시게 되면요, 이 고난의 종의 초점이 철저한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바로 서론부에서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명확하게 이게 고난만 얘기하는 노래가 아니람을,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오십이 장 십삼 절 보세요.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결론부터 이렇게 섬겨요. 뭐 결론은 뭐예요? 내 종이 형통할 것이다 선포합니다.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될 것이다. 결론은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런데 전에는 뭐예요? 비록 타인보다 상하였고 사람들보다 상하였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상하였지만, 찔렸지만, 징계를 받았지만 결론은 뭐예요? 형통하고 높이 들려서 존귀하게 될 거다. 그러한 놀라운 사실들을 바라보면서 십오 절에 뭐예요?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의 입이 다물어질 것이다. 왜냐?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뭔 말이냐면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한 번도 보도 듣도 못한 것을 그 나라들이 보게 될 것이고 왕들이 보면서 어, 겁나게 놀래본다는 거예요. 전라도 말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 그 이런 일이 뭐냐면 연한 가지와 같은 그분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최고의 고난, 정말로 엄청난 그 고난을 당하고, 그 고난 또 어리석은 고난이죠. 그 고난을 당하면서 죽을, 죽을, 그러니까 결국 죽음에까지 이르렀는데 그렇게 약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죽은 이후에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는 완전한 이 역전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와, 이건 지금까지 우리가 보지도 못한 거고 들어보지도 못한 이 사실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는, 여러분, 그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전파되지 않는 것, 아직 듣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이 놀라운 역전을 그들이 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죽음을 이기고 생명으로 부활로 형통함으로 존귀함으로 역전되는 듣도 보도 못한 것을 너희가 보게 되리라. 그래서 그 고난에 대해서 오십일 장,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쭉 얘기하다가 오십삼 장 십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은 바로 그 역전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리고 그 역전의 끝에 십이 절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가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의 모습으로 고난의 노래가 맞춰지잖아요. 여러분, 물론 말씀드렸듯이 칠백 년 이후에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죽음과 부활, 세상에 놀랄만한 일에 대한 예언이지만, 여러분, 보라, 역전되리라, 이 내용은 바로 힘든 속에서 그 믿음을 잃지 않는 바벨론 포로로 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비록 최악의 고통의 순간이지만 보라, 이제 잘 봐란 말이지. 이제 역전될 것이다. 역전될 것이다. 그것을 고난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언의 그 노래를 통해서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는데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슬퍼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당해보지 않는 사람들, 그것은 쉽게 말할 수 있죠. 그런데 당해보지 않는 사람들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고난과 고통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이 오히려 절망이 아니라 감사가 될 수 있는 이 역설, 패러독스, 이것을 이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이 역설의 원리가 하나님 나라의 원리임을 끊임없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은 분명해요. 죽는 것이 어떤 것이다? 사는 것이고, 낮아짐은 높아짐이고, 이름이 오히려 어둠이 되고, 작고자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커지는 것이고요.
가난해지면 오히려 그게 부해지는 거. 이것이 패러독스예요. 이것이 역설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인 것이죠. 이 역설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의 메시지는 이 역설이 왜 가능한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신 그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내가 항상 나를 깨우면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가운데 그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역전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기다리며 바라볼 때, 여러분, 그 역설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가 될 수 있고, 감히 그러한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히 고난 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될 때 세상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들을 누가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그 역설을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놀라지 않습니다. 조롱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역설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